마태복음 일 장 사 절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이 절은 예수님의 족보 가운데 상대적으로 잘 알려지지 않은 이름들이 등장합니다. 하지만 이 이름들은 이스라엘 역사 속 아주 중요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람이라는 인물은 출애굽 이전 시대에 살았던 사람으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 세대를 거쳐 묵묵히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람이 특별한 업적을 남기지 않았더라도 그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약속이 끊어지지 않고 흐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람의 아들 아미나답은 출애굽기와 민수기의 이름이 기록된 인물로 이스라엘 공동체의 지도자 가문과 연결됩니다. 아미나답의 가족은 성막을 세울 때 중심적인 역할을 했고 하나님을 섬기는 중요 사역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손. 이 이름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손은 출애굽 이후 광야 공동체에서 유다 지파의 지도자, 즉 지파를 대표하는 리더였습니다. 민족이 혼란 가운데 있을 때 그 지파를 책임지고 이끌었던 사람입니다. 또한 유대 전통에서는 나손을 믿음의 사람으로 기억하기도 합니다. 이 나손에게서 살몬이 태어납니다. 살몬은 이후에 놀라운 인물인 라합과 연결됩니다. 라합은 이방 여인이었지만 믿음으로 이스라엘에 들어왔고 그 가정에서 메시아의 계보가 이어집니다. 즉 하나님은 이미 살몬의 시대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혈통이나 조건을 넘어 믿음 위에 세워질 것을 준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 짧은 족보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첫째, 하나님의 계획은 조용히 그러나 정확하게 이어진다. 사람의 눈에 특별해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세대를 통해 구원의 역사를 이어가십니다. 둘째, 하나님은 평범한 사람들을 사용하신다. 람, 아미나답, 나손, 살몬. 이 이름들은 화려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가는 중요한 통로였습니다. 셋째, 당신도 하나님의 이야기 속 한 부분이다. 당신의 삶이 평범해 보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그 평범함 속에서 역사를 이어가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조용하지만 분명하게 당신의 삶 속에서 일하고 계십니다.